안녕하세요. 깡순이박은자 이야기 할머니예요. 배꼽손 인사. 금 나와라 와라 뚝딱, 은 나와라 와라 뚝딱. 도깨비는 금도 은도 만들 수 있는데 왜 돈 서푼을 빌렸을까요? 정신없는 도깨비 이야기 속으로 출발! 하나, 둘, 셋, 넷. 이야기 시작! 우리 모두 신나게 잘 들어보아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빵빵! 옛날 어느 마을에 돈도 없고 땅도 없이 가난하게 사는 농부가 있었어요. 땅이 없으니 자기 농사를 지을 수가 없어서 이 집 저 집 남의 집 힘든 일을 도와주며 겨우겨우 살고 있었지요. 이렇게 힘들게 사는 농부지만 남의 어려움을 보면 그냥 지나치는 법이 없었답니다. 하루는 이웃 마을에서 온종일 일을 하고 돈 서푼을 받아 집으로 가고 있었어요. 길 모퉁이를 도는데 갑자기 도깨비가 나타났어요. 이보시오, 나 돈 서푼만 꿔주시오. 나 같은 가난뱅이가 무슨 돈이 있다고 그러시오. 에이, 호주머니에 돈 있는 거 다 아는데 내일 갚을 테니 돈 서푼만 꿔주시오. 농부는 도깨비에게 무슨 급한 일이 있나 싶어 돈을 빌려줬어요. 정말 내일 갚아야 하오? 그럼 내일 꼭 갚을 테니 염려하지 마시오. 도깨비는 농부에게 돈 서푼을 받아가지고는 연기같이 사라졌어요. 다음 날 농부가 밭일을 하고 얻은 음식으로 저녁을 먹고 있을 때였어요. 어제 꾼돈 갚으러 왔소. 옛소 여기 있어 돈 서푼. 갑자기 나타난 도깨비가 돈 서푼을 마당에 휙 던지고는 가버렸어요. 어허, 도깨비가 약속 하나는 잘 지키네 그려. 돈을 돌려받은 농부는 기분이 좋았어요. 다음 날 일을 마치고 돌아온 농부네 집에 도깨비가 또 나타났어요. 오늘은 왜 왔소? 왜 오긴? 어제 꾼돈 갚으러 왔지. 옛소 여기 있어 돈 서푼. 에이, 그 돈 어제 갚지 않았소. 어라? 내가 돈을 갚았다고? 언제? 도깨비는 농부가 받지 않는다고 해도 부득부득 돈 서푼을 주고 가버렸어요.
아하, 도깨비가 뭐를 깜빡깜빡 잘 잊는다더니 자기가 돈 꾼 건 안 잊어버리고 돈 갚은 건 잊어버렸네 그려. 허허. 다음날 저녁이었어요. 도깨비가 또 나타났어요. 아, 오늘은 또 왜 왔소? 왜 오긴 꾼돈 갚으러 왔지. 예쏘 여기 있어 돈 서푼. 도깨비는 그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그 다음 달도 그 다음 달도 그 다음 해도 그 다음 해도 날마다 나타나 돈 서푼을 주고 갔어요. 처음에는 농부도 이상하게 생각했지만 나중에는 저녁 무렵 도깨비가 나타나 꾼돈 갚으러 왔소. 예쏘 여기서 돈 서푼 하면 내다보지도 않고 거기 놓고 가시오 했대요. 농부는 도깨비가 준 돈을 한 푼도 쓰지 않고 모아서 큰 돈이 되었어요. 그래서 땅도 사고 집도 새로 지었어요. 이제 농부는 남의 집 일을 하지 않아도 배부르게 먹고 살 수 있게 되었답니다. 어느 날이었어요. 그날도 농부가 일을 마치고 돌아왔는데 도깨비가 나타났어요. 어제 꾼돈 갚으러 왔소. 예쏘 여기 있어 돈 서푼. 거기 두고 가시오. 방에 있던 농부는 내다보지도 않고 큰 소리로 말하고는 혼잣말을 했어요. 에헤, 도깨비가 건망증이 심하긴 심하군. 언제 빌린 돈을 아직도 갚고 있나 그래. 그런데 어쩌면 좋아요? 도깨비가 이 말을 들었어요. 농부의 말을 들은 도깨비는 심술이 났어요. 뭐라고? 내가 돈을 다 갚았다고? 그럼 그동안 준 돈 다 내놓으시오. 깜짝 놀란 농부는 얼떨결에 대답했어요. 돈이 어딨어? 그 돈으로 다 땅 사버렸는데. 그러자 도깨비는 화가 나서 심술을 내면서 사라졌어요. 그날 밤이었어요. 농부가 잠을 자고 있는데 밖이 시끌벅적했어요. 잠결에 밖을 내다보니 도깨비가 친구 도깨비들을 데리고 와서 농부의 밭에 말뚝을 박고 밭을 떼어가겠다고 줄을 매어 끌고 있었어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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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밤새도록 도깨비들이 줄을 끄는 소리가 들렸지요. 다음날 아침 밭에 나가본 농부는 깜짝 놀랐어요. 밭에는 자갈이 잔뜩 깔려 있었어요. 밭을 떼어가지 못한 도깨비들이 심술을 부려놓은 것이지요. 농부는 도깨비가 들으라는 듯이 큰 소리로 말했어요. 아이고 고마워라. 누가 이 좋은 자갈을 밭에다 뿌려놨을까? 똥을 뿌려놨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좋은 자갈을 뿌려놔서 올해 농사는 풍년이 되겠네.
다음 날 날이 밝자 밭에 나간 농부는 빙그레 웃었어요. 밭에는 똥이 잔뜩 뿌려져 있었어요. 어제 농부의 말을 들은 도깨비가 심술을 부려놓은 것이지요. 농부는 웃음을 참으면서 또 큰 소리로 말했어요. 아이고 망했네 망했어 그려. 누가 밭에다 똥을 잔뜩 뿌려놨으니 올해 농사는 망했네. 그러자 어디선가 웃음소리가 들렸어요. 이히히히히히. 그날 이후로 도깨비는 나타나지 않았대요. 도깨비가 똥을 뿌려놓은 덕분에 농부의 농사는 아주 잘 되었답니다. 여러분, 할머니 이야기 잘 들었나요? 깜빡깜빡 잘 잊어버리는 도깨비가 한번 꾼 돈을 여러 번 갚은 것을 알고 심술을 부렸지요. 농부의 밭에 똥을 잔뜩 뿌려놔서 농부가 농사가 아주 잘 되었다는 이야기였어요. 할머니하고 함께 노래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잘 들었어요. 우리 모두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정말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시 만나요. 빵빵. 배꼽손 인사. 여러분, 다음 시간에 할머니 또 만나요. 안녕.